임태희 경기도 교육감을 만나 교육 현안 관련 주요 건의사항을 전달했다고 전하면서 학생들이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교육을 받 초등학교 유휴 공간을 활용한 아동 돌봄 시설 설치 및 학교 전문 상담교사 확대 배치 등도 오산시가 오산 교육 브랜드 가치 향상을 위해 위한 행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권재 시장은 이십일일 오후 경기도, 경기도 교육청을 찾아 임태희 경기도 교육감을 만나 교육 현안 관련, 교육 현안 관련 주요 건의사항을 전달했다고 전하면서 이권재 시장은 모두 발언에서 학생들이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교육을 받, 받도록 하고 우수한 대학에서 대학으로 진학할 수 있도록 하는 여건 마련을 힘쓰고 있다며 도교육청 차원에서 주요 현안에 대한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다고 전했습니다. 자, 임태희 도교육감도 공공, 공교육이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쌓고 사랑받을 수 있도록 여건을 갖춰야 한다는 게 제 생각이라며 주신 자료들은 차근차근히 검토해 보겠다고 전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간담회에는 가칭 세교 에이아이 마스터고등학교 지정 지원, 학교 시설 개선 사업 지원, 세마고 자율형 공립고 선정 지원 등 관내학교 브랜드 가치 상승을 위한 주요 현안을 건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세교 에이아이 마스터 고등학교는 세교 에이아이 특성화고의 마스터고 진화 추진권으로 지난해 십이월 경기도교육청 화성 오산교육지원청과 업무협약을 체결했으며 해당 과정이 차질 없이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해줄 것을 도교육청에 지속 건의한 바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학교 시설 개선 사업의 경우 이십이 개 초중고 특수학교 대상으로 주요 삼십일 개 사업을 선정하고 칠십삼억 원 규모의 예산을 필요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으로는 체육관 건립과 안전펜스 설치, 교실 바닥공사 및 교실 출입문 개선, 방송시설 개선, 엘이디 교, 조명 교체, 방어 울타리 설치, 교보재 구입, 시청각실 리모델링, 전자칠판 교체 등이 내용이 담겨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시는 삼십이 개 시군별 교육청 협력사업 부담 비율을 최, 최신화된 일반화, 일반 회계 재정 규모에 맞춰 조성할 필요성이 있다고 의견도 제시했다고 전하면서 오산 대비, 오산 대비 인구수로, 오산 대비 인구수도 많고 재정 규모도 큰 대도시들과 동일 그룹에 속하는 것을 보정해 달라는, 달라는 것이 주요 골자라고 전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교육청 협력사업 부-, 부담 비율을 비슷한 재정 규모의 도시에 맞춰 부담 비율을 하향 조정해 준다면 자체적 교육 인프라 개선을 포함한 시민들이 필요로 하는 필수 불가결한 각종 사업비로 반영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하면서 이외에도 초등학교 유휴 공간을 활용한 아동 돌봄 시설 설치 및 학교 전문 상담교사 확대 배치 등도 건의했다고 용만중 기자가 소식을 전했습니다.